신시 배달국에 대한 역사를 아시나요? 오늘은 신시 배달국 시대의 신교에 대하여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교라는 어원은 이신설교, 이신시교, 이신도설교라고도 합니다. 줄여서 신교로 불리어진 것입니다. 한민족은 본래 천손이라 굳게 믿어온 민족이라 모든 사회적 문화 기반을 하나님의 가르침을 잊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섬겨왔습니다. 즉, 무한한 이의 가르침, 창조주의 가르침, 우주의 근원을 주관하는 분의 가르침, 삼신하나님의 가르침, 전지전능하신 분의 가르침, 하늘님의 가르침, 상제님의 가르침, 이 모두를 통틀어 신교라 하였습니다. 한민족에 있어 신교는 고조선 이전 상고시대부터 우리 민족이 받들어온 제천 행사로서 즐겨온 생활종교 문화이었습니다. 중국의 침략으로 말살된 한민족 신교 문화의 신학과 철학적 기틀을 세운 조선조 중종시절 일십당 이맥은 태백일사 삼신오제 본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상의 세계로부터 문득 삼신이 계시니 이는 한 분의 상제님이시다. 창조의 주체는 한 분의 신이요 각기 다른 세 분의 신이 있다는 말이 아니다. 만물 창조와 변화 작용을 세 가지 신성으로 행하심이라. 삼신은 만물을 낳으시고 전 세계에 헤아릴 수 없는 지혜와 능력을 다스리시나 그 형체를 볼 수 없다. 가장 높고 높은 하늘에 앉아 대우주의 천만 억 세계에 거하시도다. 도의 근원은 삼신으로부터 나온다. 동방의 신교 문화에서는 대자연 속의 순수 조화신인 원신을 삼신이라 하였으며 이 삼신과 하나 되어 천상보좌에서 우주 자연 질서와 인간 역사를 총체적으로 다스리는 인간 형상을 하고 계신 주신으로서 참하나님을 삼신상제님 또는 상제님이라 불러왔다. 태시 하늘과 땅이 문득 열리니라. 홀연히 열린 우주의 대광명 가운데 삼신이 계시니 삼신은 곧 일신이요 우주의 조화성 신이니라.
삼신께서 천지 만물을 낳으시니라. 이 삼신과 하나 되어 천상의 호천금골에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느님을 동방의 땅에 살아온 조선의 백성들은 아득한 예로부터 삼신상제, 삼신하느님, 상제님이라 불러왔나니 상제는 온 우주의 주재자요 통치자 하느님이니라. 그리고 우리들의 조상님들이 어아가와 다물흥방가를 즐겨 부르게 한 근본의 뜻은 삼신하느님과 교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춤과 노래로서 서로 상통하는 방법으로 삼아 대대로 내려오니 이보다 더 즐거운 생활문화가 어디에 있는가. 다음은 어아가의 가사이다. 어아가 우리 대조신 삼신하느님의 크나큰 은덕이시여 배달의 아들, 딸 모두 백백천천 영세토록 잊지 못하오리다. 착한 마음 큰 활 되고 악한 마음 과녁되네. 백백천천 우리 모두 큰 활줄같이 하나 되고 착한 마음 곧은 화살처럼 한 마음 되리라. 오, 아, 오아, 오아. 백백천천 우리 모두 큰 활처럼 하나 되어 수많은 과녁을 꿰뚫어 버리리라. 끓어오르는 물 같은 착한 마음 속에서 한 덩이 눈 같은 게 악한 마음이라네. 오, 아, 오아, 오아. 백백천천 우리 모두 큰 활처럼 하나 되어 구세계 한마음 되니 배달나라 영광이로세. 백백천천 오랜 세월 크나큰 은덕이시여. 우리 대조신 이로세. 우리 대조신 이로세. 다음은 다물흥방가이다. 다물의 뜻은 옛 땅과 옛 정신을 되찾음을 뜻한다. 그 가사는 다음과 같다. 먼저 가신 선령님은 우리 삶의 법이시고 뒤에 오는 후손들은 조상님을 잘 받드네. 선령님 본받음은 그 정신이 불생불멸. 후손들 선령 위함 귀천이 어디 있나. 사람은 천지 중심대 천지와 하나이니 마음은 몸과 함께 온 우주의 근본일세. 사람이 태어날 때 지닌 참된 성품됨에 차고 비나 같은 경계요. 우주의 근본이라 신과 만물 둘 아니네. 참될지는 온갖 선의 극치의 이름일세. 삼신님은 일심중도 만사만물 주관하네. 참과 선의 극치에서 세 가지 참 귀이라고. 삼신님이 일심에서 삼신일체 창조할세. 하늘 아래 온 땅에서 오직 내가 있음이요.
옛 땅, 옛 혼 담을 옛 영토와 마음 되찾으니 나라가 부흥하네. 스스로 생존함에 함이 없이 일을 하고 나라를 부흥함에 말이 없이 가르치네. 참 목숨이 크게 생함이 성통광명 이유라네. 들어와서 효도하고 나가서는 충성하라. 광명하여 모든 선을 다 받들어 행하옵고 효도 충성 다함으로 일체 악행 짓지 말라. 만백성의 정의로움 나라 위한 중한 마음. 나라가 없다면 내가 어찌 살아가리. 백성에게 만물 있어 우리나라 복이 되고 이 나라의 혼이 있어 우리 백성 덕이 되네. 우리 혼은 삼혼이니 생함과 깨달음과 신령함이 예 있구나. 삶과 지혜 닦아보세. 조화신이 몸으로는 천궁이요 이내 몸이요. 몸과 영혼 함께 닦아 영원불멸 얻어리라. 우리들 자자손손 나라 잘 다스리고 대광명의 신교 배움 영원한 스승일세. 우리 자손 통일되면 모두 잘 살리니 우리 스승 가르침은 새롭고도 새로워라. 이와 같이 신식의 천일회로 매년 하늘에 제사를 지낼 때 나라의 큰 축제를 열어 모두 삼신하느님의 덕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며 화합하였다. 어아를 음악으로 삼고 감사함을 근본으로 하여 하늘의 신명과 인간을 조화시키니 사방에서 모두 이를 본받았다. 이를 두고 신도풍류 혹은 현묘지도 나했으니 이것이 천지 군노래 인간과 천지가 하나가 되었는데 그 가사가 오화가 이다. 이 오화가 정신을 회복하자는 것이 다물홍방가이다. 회복하고자 하는 내용을 간추려 보면 한민족 3대 경전 중 첫 번째 천부경의 인중천지일과 두 번째 삼일신고의 성통공안을 이루는 구체적인 방법을 세 번째 참전계경 366사가 제시하고 있다. 천부경은 천지의 주재자이신 삼신상제님이 내려주신 신교문화 최초의 경전이며 배달시대에 구전되어 오다가 고조선 시대의 문자로 표기되어 총 81자로 전한다. 삼일신고는 신교의 세계관, 신관과 상제관, 인간의 수행관의 정수를 요약한 경전이다. 환웅천황께서 전수하신 천부경을 바탕으로 백성들을 가르치기 위해 진리의 핵심을 5개 장으로 지은 것이다. 즉, 이 가르침의 핵심은 인간과 만물은 삼신상제님의 조화로 생겨났음을 밝히고 있고 또한 인간이 삼신의 우주광명의 본성에 통하여 삼신의 공덕을 완수하고 상계 우주 역사의 이상을 실현하도록 주신 가르침이다. 참전계경은 고구려 9세 고국천열제 때의 명재상 을파소가 태백일사 소도경전본운에서 신시환웅시대 때 이미 참전계로서 교화하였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를 잘 정리하여 팔리운 즉 1. 정성, 2. 믿음, 3. 사랑, 4. 선재, 5. 재화, 6. 흉복, 7. 보은, 8. 붕보로 구분하고 그 각각의 뜻을 명료하게 정리하고 나누어 총 366사로 이루어져 있다. 참전이라는 뜻은 사람이 하늘과 하나 되어 완전한 인간이 되기 위해 지키고 연마해야 할 계율이라는 것이다. 이러한 의식의 3대 가르침은 소도를 정하여 처음에는 3월 16일과 10월 3일에 행하다가 5월에 씨 뿌리고 난 뒤 와 10월 추수를 한 후 행하여 좋음. 환인시대에는 천신교로 환웅시대 즉 배달나라에서는 신교로 부여 때는 대천교 연고로 고구려 때는 경천교 동맹으로 발해에서는 진종교로 신라에서는 현묘지도 풍류도 숭천교로 고려에서는 왕검교 팔관회로 이어져 내려옴. 중사만의 상달제는 배달 시시 시대부터 음력 10월을 한 해의 첫머리로 삼아 상달이라 하고 천지기운의 변화에 따라 음력 4월의 음기운이 처음으로 태동하기 시작하고 음력 10월의 양기운이 최초로 태동하기 시작하므로 10월을 첫머리로 하여 계승되고 이 의식을 통하여 춤과 노래, 무술대회 등을 즐겨 민족의 대축제로 승화되어 온 것이다. 이 제천의식과 대축제의 계보를 살펴보면 통칭하여 신교의 난가사상이라 하는데 그 시초가 제세행랑 혹은 삼랑제도 국자랑 등으로 변천하여 전해져 온 것이다. 즉 제세영랑은 환웅, 환인시대의 삼랑은 배달국시대의 국자랑은 단군조선시대의 천왕랑은 북부여시대, 조의선인은 고구려시대의 무절은 백제시대의 화랑은 신라시대의 제가화상, 국선, 선랑은 고려시대로 이어져 대몽항쟁시에는 삼별초로 이어져 왔다. 고구려 국상 을파소는 어린 중걸 들을 뽑아 선인도랑이라 하고 소도 바로 옆에 지은 경당에서 글공부, 활쏘기, 말달리기, 무술 등으로 체력을 단련하고 예절과 가학을 배우고 익혔다. 이들은 밖에 다닐 때는 머리에 천지화를 꽂고 다닌다고 해서 천지화랑이라고 했다. 무예를 관장하는 자들을 조의라 하였다. 을지문덕, 영계소문 등이 모두 조의의 출신들이다. 뒤에 신라의 세속오계도 그 뿌리가 신교의 정신문화이다. 고려가 끝나고 유교를 국교로 한 조선에 들어와 극히 쇠약해졌으나 조선시대의 선비정신으로 명맥을 유지하다가 급기야는 구한말 갑오, 동학혁명 시천주사상으로 다시 부활하는 듯 했지만 망국의 길로 접어든 이후 이 난가의 정신을 면면이 이어져 가는 곳이 육사, 해사, 공사 등의 그 정신이 남아있으나 일반인이 이를 잘 모르고 있으니 어찌 국통을 바로 세워야 하지 않겠는가.
고조선 초대 왕검단군께서 운사배달신을 보내어 강화도 말이산 참성단을 쌓고 천제를 올리게 되고 이 참성단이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천제단 중에 가장 오래된 제천단이다. 단군 세기에 보면 역대 단군들이 강화도 말이산에서 삼신 즉 천제, 상제, 하느님에게 천제를 지냈다는 기록이 있다. 또한 삼국사기 삼국유사에도 고구려 시조 고주몽이 나는 천제의 아들이다라고 자신을 천자로 선언한 기록이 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북부여부터 조선에 이르기까지 중국의 춘추전국 시대에서 연나라의 지속적인 침략을 받으면서 서서히 쇠락의 길로 들어서게 됨을 알고도 어찌 이대로 국통을 잃어버린 채 후손으로서 그냥 보고 있을 수 있겠는가. 반면 중국 한족은 우리 민족이 전수해준 우리의 삼신 문화를 왜곡 조작하여 자신들을 천자국으로 둔갑시켜옴을 그냥 방치해도 되는 것인가. 그 후 우리 민족은 외래 종교인 도교의 옥황경으로 허황한 신선 사상이 들어와 민간에 퍼지게 되고 급기야는 인도 불교나 유교를 국교로 받아들였고 근대에 와서는 서양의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우리 민족의 고유의 삼신 문화의 뿌리 신교의 정신이 상실되어 버리게 되었고 이런 것을 두고 주객이 완전 전도가 되었음을 알아야 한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외부에서 받아들여지는 각종 종교 문화가 들여온 자와 그것을 보급하는 자들에 의해 때로는 과장되기도 하고 왜곡되기도 하고 축소되기도 하면서 세월이 흘러 그 시대의 학자들의 다양한 견해까지 곁들여지고 받아들이는 자마다 그 해석을 달리하며 각국에서 들어온 도교, 유교, 불교, 기독교의 정신과 사상이 본래 그 근본은 하나이나 훼손되어 전해지므로 오늘날 우리들의 각 가정마다 종교 문화가 통일은커녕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이 각기 다른 종교를 가지며 그 혼란이 막심하지만 그것을 올바르게 깨우쳐 주지 못하니 안타깝기 그지없다. 그리하여 우리가 잊고 지내던 우리 민족의 신교가 발흥한 후 고구려 발해국의 몰락과 더불어 한민족의 정신적 문화적 주체성이 점점 소멸되는 지경에 이르러 이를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어 문화단체 태극아리랑에서 그 혼맥을 이어가고 다시 부흥시켜 가족의 화합, 사회 각 분야의 단결, 민족의 주체성 부활이라는 역사적인 소명을 다하고자 하니 많은 동참 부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아리랑 힐링TV에서 속된 말로 별로 돈도 안 되고 한민족, 동방의 등불, 한민족 바이블 등 별로 재미없는 주제로만 올려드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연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대한민국의 국력과 국격에 알맞은 주체성과 정체성의 결여를 보충하고자 함이요. 두 번째는 오랜 세월 주변국에 의해 소멸되어 버린 한민족의 오랜 정신적인 철학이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처지를 일깨움이요. 세 번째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회복하지 못하면 경제적, 과학적, 군사적인 강국이 된다 하더라도 문화적 후진국에 머물게 된다는 것이요. 네 번째는 주변국의 무리한 역사 말살과 문화 말살에 적절히 대응해가는 능력을 발휘할 수 없음이요. 다섯 번째는 정신철학의 주체인 종교적 심성의 밑바탕이 불경이나 성경 사서 삼경 등외에는 우리 고유의 장신적인 철학의 망각으로 마치 우리는 외부의 정신 역량에만 의존하는 형국을 개선하기 위함입니다. 그렇다고 오랜 세월 전승되어 온 외국의 문물을 혁파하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적 문화적 본질을 밑바탕으로 하여 다른 나라의 정신 문화를 비교 분석하여 더 훌륭한 대한민국의 정신을 더욱 꽃 피우자는 깊은 뜻이 있음을 알아야 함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 종교의 문화에 우리 한민족의 오랜 정신적 철학을 접목하여 진지하게 받아들이시고 더 나아가 자라나는 우리의 자식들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하여 한국인으로서 자긍심과 자존감을 높여주는 게 어떠한지요. 부디 깊이 성찰하시어 동방의 등불이 되고 세계에 존경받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전 세계의 인류에게 보편적인 진실로 다가갈 수 있는 방송 아리랑 힐링TV 더욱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물론 댓글로 동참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가정에 늘 행복이 넘치고 행운이 함께하시길 기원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